자기야, 집에서 받으면 절대 안 된다고 했잖아. 피씨방 할인이 안 된다니까. 누적 진행 백만 건. 쉽고 빠른 진행. 검증된 프리미엄 피파 대낙. 피파대낙닷컴. 구글에 피파대낙을 검색하세요. 추천인의 비제이 원창연을 입력해주세요. 정말 감사합니다.
자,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원창연입니다. 자, 오늘의 컨텐츠 메타 패치 후 확 바뀐 트렌드 top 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타 패치 이후에 어떤 것들이 좀 바뀌었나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입니다. 바로 사 둘 둘 둘이 사용률 일 위에 등극을 했습니다. 개떡상을 했다라는 건데요. 당장 이 데일리 차트만 보더라도 포메이션 이용률이 일 등이 됐어요. 에, 와, 완전 일 등이 됐어요. 그쵸? 원래는 전 메타 때만 해도 사이삼일이 압도적인 일 등이었는데 메타 패치 후에 이제 전 메타보다 골 넣기가 어려워졌고, 그리고 현 메타의 크로스 플레이 성공률이 확실히 높다 보니까 예, 원톱보단 투톱 포메가 유행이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거기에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는 유저가 늘어났다. 아무래도 이제 예전에 비해서 뭐 말도 안 되는 중거리나 뭐 제트디 그리고 터닝 디디 이런 게 좀 잘 안 들어가잖아요. 거기에 크로스가 올라갔고, 그러다 보니 이제 원톱보다는 투톱을 확실히 많이 쓰는 것 같고, 저 역시도 이제 원톱 투톱을 좀 병행하면서 쓰고 있는데 경기가 안 될 때 확실히 투톱을 써버리면 공격이 확실히 편해요. 예, 공격이 확실히 편하고, 더군다나 물론 뭐 최근에 그 메타 패치 이후에 수비가 하향이 되고 또 수비가 너무 에이아이가 높다 보니 수비가 수비 에이아이가 또 떨어지긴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둘둘둘이 여전히 사이삼일 그리고 사둘둘일일보다도 개떡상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입니다. 바로 한국 사용률 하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여전히 인기가 있는 건 팩트긴 해요. 여전히 인기가 있는 건 팩트긴 한데, 확실한 건 전 메타보단 사용률이 많이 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순위 경기 돌려보시면, 공격 돌려보시면 예전에는 한국을 진짜 주구장창 만났단 말이지. 어, 근데 지금은 안 만나요. 그래서 그걸 보더라도 아, 확실히 한국이 전보다는 사용률이 많이 떨어졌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왜 떨어졌냐? 음, 아무래도 급여가 이백사십이 되다 보니까, 예, 급성비 그리고 가성비가 좋은 한국의 매력이 떨어졌다라고 보는 게 팩트인 것 같아요. 예, 더군다나 모먼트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영향이 있다. 예, 모먼트를 쓸 수 없는 영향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한국을 하시면은 여전히 좋기는 해요. 근데 이제 이백사십이 되다 보니 급여 쓸 때도 많이 없어지고, 음, 급성비, 가성비가 좋은 한국의 매력이 좀 떨어졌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은 맨시티 떡상, 거기에 토트넘 떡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는 바로 맨시티 떡상 그리고 토트넘 떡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떡락까지는 좀 그렇고 하락이라고 좀 쓰긴 할게요. 어, 맨시티 떡상은 확실히 이제 그 챔스 영향이 있는 것 같고, 토트넘 하락은 이제 쓸 모먼트가 없는 게 영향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 더군다나 뭐 최근에 좀 실제 축구도 좀 아쉽고, 사실 보면은 지금 오월 십육일인데 이때까지만 해도 토트넘이 항상 탑 십 위 안에 들었어요. 예, 근데 이제 한 달이 지난 현 시점에서는 토트넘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 예. 확실히 뭐 맨시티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램파드가 있긴 하지만 챔스 우승 영향이 좀 큰 것 같고, 토트넘 하락은 이제 쓸 모먼트가 없다는 게 영향이 있는 것 같고, 최근 리버풀이 다시 이제 사용률이 늘고 있는데 이건 역시도 모먼트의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모먼트를 좀 이제 이안 러쉬나 뭐 제라드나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전보다는 확실히 좀 사용률이 좀 늘어나고 있다. 그래서 보면 이제 모먼트를 쓸 수 있는 팀 케미들이 이제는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모먼트가 없는 팀보다는 이제 모먼트를 쓸 수 있는 팀 케미들이 역시 인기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최근 거 보면은 대부분 모먼트를 쓸 수 있는 케미들이 많습니다. 그죠? 물론 한국은 아니긴 하지만 맨시티하고 맨시티 뭐 램파드가 있긴 하잖아요. 예, 모먼트를 좀 많이 좀 쓸 수 있는 팀 케미들이 인기가 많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아닌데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 모먼트를 쓸 수 있는 이제 팀 케미들 인기가 많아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네 번째는 모먼트 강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모먼트가 나오기 전 이제 급여가 높다 보니 쓰기가 애매하다라는 의견이 많았는데, 모먼트를 막상 써보니 무조건 모먼트를 써야 된다라는 의견이 대다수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사실 모먼트 자체가 급여가 너무 높기 때문에 모먼트 나오기 전에는 아, 모먼트 쓸 바에는 차라리 다른 데를 밸런스 있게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을 했었단 말이지. 근데 모먼트를 막상 인게임에서 써보니 너무 성능이 좋다 보니 이제는 모먼트를 다른 데를 줄이더라도 무조건 투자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많아졌어요. 예. 모먼트를 한 명뿐만 아니라 뭐 두 명, 그리고 세 명까지도. 예. 거기에 더불어 아이콘도 조금 많이 사용률이 늘었고요. 음, 그래서 이제는 오히려 센터백이나 그리고 풀백도 어느 정도는 좀 내려줘요. 수미도 어느 정도 딱 내려주면서 모먼트를 투자하는, 예, 세, 그 메타가 됐고, 그리고 제가 보기에도 모먼트는 쓸 수만 있다면 무조건 써야 되는 것 같아요. 예, 써보니까 모먼트는 진짜 급여를 투자하더라도 필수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프로게이머들도 이제 모먼트를 많이 쓰기 위해서, 예, 다른 데를 줄이는 대회에서도 그렇게 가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은 여전히 키 큰 키퍼가 유행이긴 하지만 갑자기 에데르송이 떡상했어요. 예, 사실 지금 보면은 에데르송이 오 등까지 올라갔어. 그러니까 메타 패치되기 전 한 달 전까지만 보더라도 에데르송을 찾기가 좀 힘들었거든. 에데르송이 없잖아요, 여러분들. 대부분 키 큰 골키퍼인데 에데르송이 갑자기 떡락을 했어. 예. 물론 이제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전히 키 큰 키퍼가 유행이긴 하지만 에데르송이 떡상. 물론 맨시티 챔스 영향도 있겠죠. 키 작은 키퍼가 좋아질 거란 예상과는 달리 여전히 키 큰 키퍼가 유행이긴 해요. 물론 전 메타보단 키 작은 키퍼가 조금 더 사랑을 받는 건 팩트긴 합니다. 예, 예를 들어 에데르송이나 뭐 알리송 같이, 예, 키가 그렇게 큰 키퍼들이 사실은 아니거든. 키 큰 키퍼라고 하면 거의 백구십오 이상을 말하는데 에데르송 같은 경우에는 키 백팔십팔인데도 인기가 많아요. 예, 특히나 뭐 라부를 받아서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, 예, 키 큰 키퍼 유행이긴 하지만 갑자기 에데르송이 떡상한 것도 팩트다. 예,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십이, 이십이 챔스 에데르송은 조만간 실험을 할 예정이에요. 예, 과연 진짜 사용률이 늘은 만큼 진짜 성능이 좋은지 좀 실험을 해볼 건데, 음.
과연 잘 막는지. 그래서 에데르손이 갑자기 떡상. 와, 근데 스탯이 좋기는 해서 키가 과연 작아도 어떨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. 뭐 히든도 많긴 하지만. 음. 그래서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이제 메타 패치 확 바뀐 트렌드 top 오를 알아봤고요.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여러 가지 뭐 바뀐 트렌드가 있으면 여러분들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확실히 메타가 변경되다 보니 음, 바뀐 트렌드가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. 네, 앞으로 좋은 콘텐츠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주워 마걸 미더로 원데라드 프리질리 마드림 앤 더 라마 레이미 세루루 에비툴리미.